자, 갑시다. 그렇다면 자, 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자, 팔십이로 십일 강. 그리고 첫 번째 십이 추라이는 한번 끊어서 팔십팔로 십이 강. 백 레벨 여기가 있어. 팔십오로 십일 강. 이번에는 팔십구로 십이 강을 끊어서 첫 번째 십삼 구십이로 자연빵. 자, 오케이. 첫 번째 십사 추라이는 구십오로 하급보조제 발라서 가보자. 쫄지마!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대로 앞으로 나아가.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야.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야 돼. 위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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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경영의 또 하나의 레전드. 기룡천황의 창을 십삼억에 팔고 있어. 하지만 그런 장사꾼들에 넘어가지 않아. 된다! 한 번 더 제대로, 한 번만 더 십오 추라하면 돼. 오히려 부러졌다고 해서 어, 슬퍼할 게 아니라 십오 추라이를 두 번 정도 할 수만 있다면 강화 성공 확률은 조금 더 높아진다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두 번 안에 해결을 해야 강화 너프를 했나 패치를 했나 이런 흉흉한 소문을 막을 수 있지 않겠는가. 이 기나긴 전쟁을 끝내자. 된다!
코코더 세대갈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S S I P A L.
세 번의 추라이까지 오게 만들어. <laughs> 엔씨야, 제법인걸. 세 번째 십오 추라입니다. 지금 바로 백 레벨에 중급 보조제까지 그대의 문을 열 것이. 슈 된다!
오래간만에 이 댄다대가 감정적으로 강화에 다가가는 모습을 보니 성공했네. 하지만 엔씨야, 너네들은 해봤니? 우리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어. 이렇게 해봤니? 이복에 해봤는가? 니네들이 강화를 해봤는가? 이런 개쓰레기 같은, 물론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<laughs> 열 번 중에 한 번 이런 경우가 올 때마다 굉장히 굉장히 내적 갈등과 힘듦을 표한다. 깔끔하게 끝내자. 제발 이 전쟁의 끝을 끝내러 왔어. 슈 된다! 물론 하루가 바뀌어서 오늘 리셋했다고 생각하고 첫 번째 십오 출하라고 생각할게요. <laughs> 기룡천황의 창 오십오 유일 따위가 과연 이 댄다대 강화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? 된다! 아, 너무 야하다. 자, 우리 경희 형님이 문인 앞에서 자, 강화 장소 선택을 맡기셨습니다. 이제는 좀 됐으면 좋겠어요, 형님들. 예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구십칠 일레븐으로 삼각김밥 먹으러 갑니다. 슈 된다! <laughs> 그래, 이 기분이야. <laughs> 내가 여기가 어디야? 그래, 이 기분이야. 이 취한 기분. 취권으로 강화를 해야 돼. 엔씨 사옥 앞에서 일 인 시위하는 걸 보고 싶나? 이제 기, 진짜 기나긴 전쟁을 끝내자. 된다!
진짜 그저께 네 번, 오늘 네 번. 바로 진행할게요. 멘트 없이 가겠습니다, 형님들.
비닐 한
자, 경건한 마음으로 갈게요. 디귿디귿디귿을 쳐주신다면 제가 그냥 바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! 여러분들의 그 가장 큰 우주의 기운 댄다대를 외쳐주시는 여러분들께 엔씨야, 너네들은 이런 걸 보고 뭔가 안 오니?
댕댕이 발바닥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해봤니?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 말씀하셨 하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해봤니? 바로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슈! 바로 갑니다. 마지막 아홉 번째 십오 try 된다.
새우깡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디귿.
여덟 번. 구십구 도 했어요. 진짜 어이가 없다. 와, 이거 진짜 경이 형, 내가 나 나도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서 일단은 일단 뭐 다 제끼고 뭐 여덟 번 출하한 거 다 제끼고 어쨌든 안 돼서 나 미안해. 일단 진짜 나도 말이 안 나온다.